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담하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레이저 천공기 가동.
점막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어서 말. 하고 싶은 말. 뭐지? 답이 필요.
에너지가 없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난 군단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나는 군단이다. 뭐지? 대담하게.
에너지가
싸움이 시작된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말해봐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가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기까지 왔군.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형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여왕 싸움이 시작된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동맹 기지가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 빨리 말해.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더 말해.
대군주가 더 광 변형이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뭐지? 빨리 여왕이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화오라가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진화 완료. 변형 완료. 에너지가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대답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베스핀 가스가 더 변형 완료.
어서 하고 싶 말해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말해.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뭐지? 어서 말.
뭐지? 여왕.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군락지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행할 수 없. 에너지가 없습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그곳을 탐지해야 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군락지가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해봐라. 어서 말해. 뭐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지? 여왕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모자랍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뭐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담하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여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서 말해. 뭐지? 뭐지? 빨리 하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담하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
뭐지? 말해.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저흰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공격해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어서 말해. 말해. 하고 싶은 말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수행할 수 없. 동화열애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 뭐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봐라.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뭐지? 뭐지?
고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말.
수행할 수 없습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답이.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
뭐지? 빨리 말해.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서 말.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동맹 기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꾼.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